네, 국립중앙박물관처럼.
영광입니다.
여기 조명이 돼 있잖아요.
<laughs>
지금 저기 인테리어 조명.
아, 이
네,
네, 그런 것들이 다 이게
밑에도 불이 있네요.
네, 간접 조명이,
어.
공감각적으로 보이게 하거든.
예.
몽상하게 약간.
또 교수님 마스크랑 되게 잘, 예, 인터넷이 안 도와주네.
음, 얼굴도 하얗시고 해서.
녹화로 가야 되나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희는 아마 녹화는 하면 되는데
어, 네,
녹화는 상관없어요. 이거는 어차피 편집 나중에
이게 요
네.
잘라서 이어붙이면 되는 거니까.
직관에서 아마 요 프로젝트가 있었던.
이거 라이브 생방송이에요 지금. 네, 연결됐습니다. 연결됐어요? 네. 자, 잠깐만요. 아직이요. 아직 시작하지 마세요. 자, 감독님 포커스 한번 포커스 한번
보고 있어요.
네.
봐주세요. 자, 맞죠?
아직은 안 건드려갖고.
인터넷 상태가 고르지 못해.
자, 준비됐어요?
네.
자, 지금 쭉 들어가도 되나요?
어, 저 잠깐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우리 학교. 밖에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제로.
네, 아까 인터넷 상황이 좀 안 좋아서 끊겨서 제가 다시 좀 시작하겠습니다. 그 세 가지 사례를 말씀드렸고, 저 이제 첫 번째 사례로 돌아가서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 사례에서는 어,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인맥을 이용하는 것이 분명히 불공정하기 때문에 이건 도덕적으로 잘못된 행동이다. 그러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이들도 똑같이 이렇게 절실하게 치료가 필요한 상황인데 왜 내 아들만, 내 딸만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할까요? 반면에 완전히 다른 종류의 반응도 가능한데요. 어떤 부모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아들이나 딸의 생명이 위태로, 위태롭기 때문에 어, 인맥을 이용하고 싶은 유혹을 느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식을 구하는 일인데 뭐든 못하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인 것이죠. 어, 여러분이 자녀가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의 가족을 생각해 보면 당연히 이런 얘기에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상황에서 굳이 내가 왜 공정하게 행위해야 하는가라고 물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자녀에게 딱히 도움이 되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즉 내가 심각한 불행에 놓이게 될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도 왜 내가 도덕적이어야 하는가라는 물음인 것이죠. 사실 이런 반응은 권위를 가진 어떤 대상이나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가질 수 있는 그런 태도입니다. 자, 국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국가는 분명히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명령합니다. 건강한 성인 남성은 군대에 가라는 국가의 명령에 따라야 되고요. 또 우리가 적절하게 번 소득에 대해서 우리는 세금을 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당연히 왜 그래야 합니까? 라고 물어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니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또 생각해 볼까요? 부모는 자녀의 어떤 양육에 대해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어린아이에게 이제 그만 놀고 공부 좀 하라고 명령을 한다면 아이는 당연히 내가 왜 그래야 하지? 라는 그런 물을 수, 어, 그런, 어, 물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다시 도덕의 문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한 두 가지 반응 중에서 두 번째 반응에 끌리는 사람들은, 즉 우리가 왜 도덕적이어야 하는가라는 물음을 던지는 사람들은 이 질문을 꼭 반항적인 태도로 한 것일까요? 즉 그들은 도덕의 권위에 대한 일종의 회의적인 태도를 표출한, 표출하는 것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이런 어떤 태도를 다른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우리는 왜 도덕적이어야 하는가라고 물어봄으로써 도덕이 제공하는 그런 규범적 힘에 대해서 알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도덕에 무슨 특별한 것이 있길래 가족에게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도덕의 요구에 깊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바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알고 싶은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왜 도덕적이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해석할 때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단순히 주어진 상황에서 최종적인 행동 방침이 무엇이어야 하는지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도덕 또는 도덕에 대한 철학적인 탐구가 복잡한 딜레마에 대한 해답을 자동적으로 던져주는 그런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말해왔던 사례에서 그런 경우에는 뇌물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는 것이 도덕적으로 옳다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는 어떤 특별한 것이 없죠. 새로운 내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도덕이 뇌물을 주는 것을 용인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그것을 애초부터 도덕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하는 것은 그런 대답, 어, 이는 어, 어, 굳이 얘기하면 도덕적인 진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진리에 이르는 과정에 대한 탐구, 저는 사실 이게 철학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철학은 진리를 탐구하는 학문이고, 철학의 한 분야인 윤리학도 도덕적인 진리, 다시 말하면 실천적인 상황에서 최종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는 행위를 찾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과정에서 그 최종적인 대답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 별다른 게 아닐 수 있습니다. 다 우리는 도덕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람 함부로 죽이면 안 되고, 사람 다치게 하면 안 되고, 네, 했던 약속은 지켜야 하는 거고요. 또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는 최대한 공정하게 의사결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답이 왜 가능한지 고민해 보는 것. 다시 말해서 그런 답에 이르는 가장 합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추론과 논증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철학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기대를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철학은 답이나 명언을 알려주고 여러분이 그것을 필기하고 암기하라는 그런 학문이 아닙니다. 여러 철학자들의 사상과 글을 탐독하면서 진리에 이르는 길에 스스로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것, 바로 그것이 진정한 철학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의미에서 철학을 한 후에 여러분의 머리가 더 복잡해지고 예전에는 매우 쉽게 생각했던 문제나 상황이 이제 더 이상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정말로 제대로 된 철학을 한 것입니다. 어, 오히려 제가 하는 이런 강의도 여러분의 긴 인문학적 여정에서 잠깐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절대로 여러분의 최종적인 종착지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네, 이제 다시 앞에 문제로 돌아가서 우리는 행복이란 가치가 있고 도덕이란 가치가 있고 이 둘이 서로 충돌할 수 있음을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산다고 얘기를 할 때 이 두 가지의 가치가 긴장 관계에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였죠. 자, 이제 이 관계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행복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론적인 접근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철학자들은 보통 행복을 다른 더 넓은 개념의 하위로 간주하는데요. 그 넓은 범위의 범주란 바로 이른바 웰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웰빙, 우리말로 하면 복리, 복지 이렇게 옮길 수 있는데요. 저는 뭐 경우에 따라서 웰빙이란 말을 사용하기도 하고 어, 복리란 말을 사용하기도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네. 어, 어, 이 잘 사는 것은 이제 웰빙의 문제라고 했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대 철학에서 웰빙이라는 개념이 사용될 때에는 그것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한 요소로 보통 이해됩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웰빙이 증가가 되면 나의 삶의 질이 높아진 것이고요. 나의 웰빙이 감소하면 나의 삶의 질이 낮아진 것이죠. 자, 이렇게 잘 사는 것과 행복에 대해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웰빙 개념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아, 다행스럽게도 웰빙에 대해서 철학자들이 몇 가지 어, 어떤 일반화된 설명을 제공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크게 구분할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험주의적 입장이 있고 두 번째는 비경험주의적 입장이 있습니다. 자, 경험주의부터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경험주의적 입장에 따르면 나의 어떤 웰빙을 생각할 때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마음 상태가 유일하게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비경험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가 우리가 익히 들어본 쾌락주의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비경험주의라고 할 수 있는데, 비경험주의에 따르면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마음의 상태는 나의 웰빙을 평가하고 결정하는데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경험주의 안에는 이른바 욕구만족 이론과 객관적 목록 이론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순서대로 쾌락주의부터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쾌락주의에 따르면 우리는 즐거운 마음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쾌락과 그에 반대되는 고통이라는 두 가지의 마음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쾌락주의에 따라 우리는 쾌락을 극대화해야 되고 고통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입장에서 보면 가장 좋은 삶은 우리의 쾌락이 극대화된 그런 삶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얘기해서 쾌락으로서 복리가 가장 커진 삶이 가장 질적으로 좋은 삶입니다. 자, 이게 쾌락주의에 대해 가장 일반적인 설명인데 쾌락주의에도 조금 더 구체적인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른바 협소한 쾌락주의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어, 이 고전적인 공리주의자는 벤담 같은 철학자가 얘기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런 협소한 쾌락주의에 따르면 쾌락에 해당하는 경험과 고통에 해당하는 경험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러나 우리는 이런 관점에 대해서 즉각적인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인문학 강연을 듣고 있는데 지금 고통스러우신가요? 고통이라고 생각했으면 이런 걸 듣지 않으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복잡한 어떤 지적인 탐구를 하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개인에게는 매우 행복한 즐거운 마음 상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협소한 쾌락주의가 아니고 더 넓은 의미의 이른바 선호 쾌락주의라는 게 등장을 했는데요. 이 선호 쾌락주의는 어, 고전적인 공리주의자 중에서 벤담 이후에 나왔던 밀이란 철학자가 얘기했던 그런 입장입니다. 자, 이런 밀이 얘기한 선호 쾌락주의에 따르면 어떤 것이 쾌락이고 고통인지는 다 나의 선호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나한테 두 가지 마음 상태, 즉 두 가지 경험이 있는데 후자보다 전자를 내가 더 선호한다면 이게 바로 나에게 쾌락이 된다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정말 신체적으로 육체적으로 매우 고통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철학책을 읽고 싶어하는 경험을 내가 선호한다면 나는 그 상태에서는 분명히 쾌락이란 상태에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선가 들어봤음직한 그 말 있잖아요. 배고, 배고픈 소크라테스하고 배부른 돼지가 있는데 배부른 돼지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는 게 낫다. 이게 정확히 밀이 한 얘기입니다. 결국 밀의 입장을 고려했을 때 어떤 뜻이 될까요? 우리가 여러 가지를 다 경험해 봤을 때 배부른 돼지가 되는 경험하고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경험을 다 경험해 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부른 돼지라는 경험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라는 경험을 조금 더 선호할 거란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비록 배는 고프지만 지적인 탐구를 할 수 있는 소크라테스의 삶이 훨씬 더 전반적으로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준다. 이런 얘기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굳이 얘기하면 밀의 질적 공리주의, 질적 쾌락주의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경험주의를 말씀드렸고요. 이제 비경험주의로 넘어가겠습니다. 비경험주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욕구만족 이론과 객관적 목록 이론이 있습니다. 먼저 욕구만족 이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욕구만족 이론에 따르면 웰빙, 복리, 즉 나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요인은 주관적 마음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비경험주의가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욕구가 실제로 충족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건강해지고 싶다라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욕구가 실현된다는 말은 뭘까요? 실제로 내가 건강해져야 합니다. 건강해졌다고 믿거나 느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욕구의 충족이라는 것은 나를 둘러싼 세계가 반드시 바뀌어야 하는 것이죠. 자, 첫 번째 세계에서는 나의 욕구가 충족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건강하지 않은 상태인 것이죠. 그런데 건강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충족이 되면 이제 나는 건강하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건강한 상태가 되어서 어떤 사실의 문제로서 세상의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이제 욕구의 충족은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욕구 만족이라는 또 한 가지 특징은 이 욕구의 어떤 만족 여부에 대해서 굳이 내가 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특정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욕구가 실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경우에도 욕구 만족 이론에 따르면 나의 삶의 질은 높아졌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비경험주의 욕구 만족 이론과 경험주의 쾌락주의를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이제 조금 더 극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어, 이, 이 예를 한번 어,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예에서 나는 특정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욕구가 뭐냐면 나는 속임을 당하고 싶지 않다. 이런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실제로 속임을 당하면서도 그렇지 않는다고 믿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자, 실제로는 속임을 당하고 있지 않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쾌락주의하고 욕구만족 이론은 두 가지 사례에 대해서 서로 답을, 다른 답을 내놓을 수밖에 없겠죠. 경험주의자들은 실제로 내가 속임을 당하고 있든 당하고 있지 않든 간에 내가 속임을 당하고 있지 않다고 믿기 때문에 나의 쾌락이 증가되었다고 얘기를 할 것인 반면, 비경험주의자인 욕구만족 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이 아니다. 너가 비록 그 사실을 모르지만 너의 욕구가 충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의 삶의 질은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비경험주의 세 번째 이론, 객관적 목록 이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객관적 목록 이론에 따르면 말 그대로 객관적으로 정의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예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정, 건강, 지식, 가족을 갖는 것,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내가 생각하기에 나의 쾌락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상관없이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들이 있고 나의 삶은 분명히 이런 것들을 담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객관적인 목록에는 심지어 도덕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객관적 목록 이론이 행복과 도덕의 어떤 충돌을 방지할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기도 하겠죠. 그러나 이런 객관적 목록 이론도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객관적인 목록의 상대성 문제입니다. 자, 여러 가지 시대별로, 문화별로, 국가별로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객관적인 목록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집단에서는 이런 것들을 좋은 걸로 생각하고 저런 집단에서는 또 다른 종류를 좋은 것으로 생각한다면 여기에는 상대적인 문제가 생겨서 정말로 객관적인 목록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결정할 수 없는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거고요. 두 번째는 도대체 누가 어떤 권위를 가지고 그런 목록을 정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도대체 당신이 누구이길래 객관적으로 좋은 것을 정해서 나의 삶에 강요할 수 있는가라는 그런 물음이 되겠죠. 물론 객관적 목록 이론에 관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많은 경우 철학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철학자의 어떤 보편주의적 태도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반항적인 그런 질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경험주의자들이 가질 수밖에 없, 밖에 없는 그런 질문인데요. 결국 나한테 좋은 것은 내가 결정한다. 정말로 나에게 경험적인 수준에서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좋은 것이지, 내가 원치 않지, 원치 않는 어떤 것을 나의 삶에서 실현하는 것이 나의 삶을 어떻게 좋게 만들어주는지 알 수 없다. 이런 종류의 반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행복에 관해서 이제 몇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행복은 좁게만 해석하면 쾌락주의가 말한 즐거운 마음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다른 요소도 충분히 포함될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욕구 만족 이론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실제로 성취했을 때 나는 행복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객관적 목록 이론이 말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나의 삶에서 이룰 때 행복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한 세 가지 예들은 모두 어, 관계성의 가치가 결부되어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얘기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객관적 목록 이론의 관점에서 볼 때 이 예들이 굉장히 잘 설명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관점에서 볼 때 사람들은 모두 중요한 관계성을 가질 만한 좋은 이유가 있으며 이런 이유가 잘 실현되는 것이 행복한 삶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도덕에 관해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넓은 주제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행복과 도덕의 충돌을 생각하고 이 충돌의 어떤 관계 내에서 잘 사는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그런 맥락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도덕을 얘기하면 이제 이 도덕에 관해서 뭐 여러 가지 철학적인 얘기들, 이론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널리 알려진 것만 간단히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공리주의 윤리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철학자들은 공리주의라는 말보다는 어, 결과주의라는 어, 개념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합니다. 아, 왜냐하면 공리주의는 결과주의라는 어떤 윤리 이론의 하위 어, 개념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결과주의는 뭘까요? 자, 결과주의에 따르면 나에게 놓여있는 여러 행위 중에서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는 행위를 해야 한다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즉, 그렇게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는 행위를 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옳다라고 말하는 것이 기본적인 결과주의 윤리학의 핵심인 것이죠. 그러면 공리주의는 뭘까요? 공리주의는 결과주의가 얘기하는 최선의 결과를 공리나 행복이나 웰빙으로 이해할 때 이제 결과주의가 공리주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공리주의는 결과주의의 구체적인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무튼 결과주의는 직관적으로 볼 때 매우 그럴듯해 보입니다. 자, 어떤 주어진 상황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행위하라. 도대체 여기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조금 더 생각해보면 복잡한 이슈들이 있는데요. 결과주의에서는 좋은 것과 옳은 것의 관계에 대해서 매우 특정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결과주의에서는 좋은 것이 옳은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좋은 것과 옳은 것이 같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파악하는 게 결과주의 윤리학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사람의 생명은 좋은 것입니다. 우리 다 여기에 동의하는 것이죠. 좋은 것을 우리는 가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명은 가치입니다. 아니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리주의, 결과주의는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좋은 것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사례에서 특정 결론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자, 이 사례는 뭘까요? 자, 여러분에게 초이스가 있습니다. 소수의 사람과 다수의 사람 중 어느 한쪽만 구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냥 딱 봤을 때 만약 이쪽에 한 명이 있고 이쪽에 다섯 명이 있다고 하는데 이 두 그룹 중에서 어느 한쪽만 구할 수 있다면 우리 대부분은 다섯 명을 구하는 게 옳은 결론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이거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리주의는 이런 결론을 매우 쉽게 지지할 수 있죠. 왜냐하면 사람은 좋은 것이라고 했죠. 사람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리주의는 가치나 좋은 것을 극대화해야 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경우에는 한 명이 아니라 다섯 명을 구할 때 사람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공리주의는 바로 이 결론을 너무나 쉽게 잘 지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공리주의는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면에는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든 결론도 함축되어 있는데요. 자, 아까 얘기했던 그, 그 사례를 조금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제 한 명을 구할 것인가 다섯 명을 구할 것인가가 아니라 다섯 명을 구하기 위해서 무고한 한 명을 무조건 죽여야 하는 그런 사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한 명의 죽음이 다섯 명을 구하기 위한 수단으로 필요한 것이죠. 자, 아마도 공리주의는 이런 사례를 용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한 명의 어떤 죽음을 수단으로 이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섯 명을 살림으로써 이 세상에 훨씬 더 좋은 것을 많이 만들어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런 결론은 동시에 우리의 직관에 반하는 것 같습니다. 한 명을 죽여서 다섯 명을 살린다? 막 여러분이 그 죽게 되는 한 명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가요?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공리주의가 결과를 행복으로 해석해서 얼핏 나의 행복 증진에 도움을 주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공리주의가 지배하는 나의 행복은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언제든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희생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나의 행복이 그 자체로서 독립적인 중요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렇듯 도덕을 결과주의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도덕에 대한 매우 독특한 관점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 관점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즉 어떤 행위를 아닙니다. 오히려 나와 상대방이 속, 속한 전체 세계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인지 살펴보는 게 공리주의의 기본적인 특징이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떤 한 명을 죽여서 여러 명을 살렸습니다. 과연 나는 그 행위를 그 희생자에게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그 희생자는 자신이 극대화된 세계인 것이죠. 다섯 명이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체적인 세계 자체는 매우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결과주의의 특징이라면 이제 다른 종류의 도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런 말을 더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야기의 문제나 한계를 한번 생각해